1월 초인데요. 해빙이 꽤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모든 문제가 그렇지만은 예방이 중요해요. 얼지 않도록 사전에 이제 예방을 하는 것이 비교도 안 되죠. 그 뒤에 그 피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가정에서도 항상 그 물 틀어놓고, 물 틀어놓은 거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조금 온도가 낮을 때 물을 계속 틀어놓고 이렇게 해서 예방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얼었을 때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기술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조금 짚어드리겠습니다. 저한테는 해빙기가 이제 조금 여러 대 있어요. 자, 여기 밑에 한번 찍어. 이렇게 이제 여러 대 있는 것은 이제 여러 명이 동시에 하려고 이렇게 여러 개 있는 건 아니고요. 이제 이게 보통 이제 출시할 때 이게 10m짜리 이제 6mm 호스 이제 이거 해서 이제 나오는데요. 요걸로 이제 할 때에 그 멀리 가려고 하면은 잘 안 돼요. 그래서 한 15m 이상 넘어서면은 좀 곤란한데 이게 잘 녹질 않아요. 물론 이제 초기에 이제 압을 쫙 올려가지고 이거는 이제 상당히 압을 높일 수가 있죠. 한 6km 정도 이 정도까지도 이제 압을 높일 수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쓴다 그러면은 잠깐이면 압이 다 빠져버리죠. 그래서 이게 여러 대를 동시에 해가지고 압을 높여서 한 40m 이 정도까지도 갈 수 있어요. 이제 이렇게 되면요. 물론 이제 이걸 다 6mm 호스로 다 모아서 이제 모은 다음에는 제가 이제 9.5파이짜리 요걸로 이제 모아서 이제 멀리 이제 밀어 넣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개를 동시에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굴곡을 여러 개 넘어가지 못합니다. 좀 두꺼운 거는 이제 넘어가죠. 20mm 이상 이런 것들은 넘어갈 수 있지만은 15A짜리는 제가 해보니까 한 2개 정도까지는 가능한데 그 이상은 곤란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굴곡을 여러 번 탄다고 이전에 보면은 거기 스프링 이렇게 채워서 나오기도 하고 했었는데 다 그거 안 돼요. 해보면은요. 압력이 그렇게 필요 없는 것은 이 방식이 괜찮아요. 이건데요. 가까이 좀 찍어봐요. 이거 이제 제가 이제 이거를 사기 전에는 센서가 많이 달려 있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거 순간적으로 바로 스팀이 나와요. 이런 방식은 보통 거의 한 30분 기다려야 스팀이 나오는데, 이거는 1분 이내에 스팀이 나오죠. 그래서 계속 물을 빨아들이면서 빨아들이는과 동시에 바로 스팀으로 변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근데 이게 센서가 많이 달려 있었던 제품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거는 계속 고장이 잘 나더라고요, 이거저거. 그래서 그것도 몇 개 샀다가 다 그냥 뭐 일부 반품도 하고, 예, 버리기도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몇 년 전에 이거 검색해 보니까는 스팀 세탁이라고 해서 나온 게 이게 있어서 했는데, 이거는 지금 3.6kg인데요. 이거 더 큰 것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해빙하는 데는 3.6kg 이상이 넘어가면은 그 일반 콘센트에 꼽을 수 없기 때문에 안 되지요. 물을 그 빨아들이는 이 모터가, 펌프가 조금 그 불안정하더라고요. 약해요. 이거 본래 있었던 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안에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거기다가 제조업체에다가 얘기해가지고 펌프를 본래 여기 있었던 거 이 윗단계 거 그걸 이제 이걸 이제 제가 이제 따로 이제 다시 달아놨어요. 예, 바꿔버렸어요. 그렇게 해서 좀 센 걸로, 펌프 좀 센 걸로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뿜어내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뭐 센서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아주 단순합니다. 여기서 펌프해서 이렇게 코일 통해서, 예, 그냥 이쪽으로 뿜어내주는 아주 단순한 거예요. 어디 고장날 데가 없는, 예, 단순 명료하죠. 간단 명료해요. 예, 이런 방식이, 예, 좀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뭐 관리사무소랄지 이런 데서도 이 방식으로 쓰는 게 좋겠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멀리 가는 거는요, 사실은, 예, 스팀은 이제 한 40m 이상은 곤란해요. 예, 지금까지 제가 해보면은. 그래서 이제 저는, 예, 수백 미터, 뭐 한 300m 정도까지는 단번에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장비까지 다 개발이 돼 있긴 합니다. 예. 그리고 전기 이제 해빙 같은 경우도 그 용량과 해빙기의 용량과 해빙을 하려는 그 관의 그 굵기, 특히 동관일 때 이런 것들을 잘 알고 해야 돼요. 뭐 가끔 한 번씩 가서 보면은 하루 종일 했는데도 못하고 갔다 뭐 이런 얘기들을 들어요. 근데 그거는 그런 것들 이해를 못하고 용량과 그 다음에 홀더 선, 예, 이거하고, 예, 그 다음에 그 녹이려는 그 관의 굵기 이런 것들 잘 이해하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충 생각하면은 이 전기 해빙기 용량이 커야 된다. 그 다음에 또 조심해야 될 게 전기 해빙기 쓸 때는 이 플러스 극이 건물이랄지 이쪽으로 흐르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 잘못하면 대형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예, 꼭 그런 단선을 시켜놓고 그렇게, 예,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해빙 다니다 보면은 정말 그 일반 업체에서 말도 안 되게 막 하는 거 해서 안 돼서 이제 저를 부른 경우가 꽤 많습니다. 예, 꼭 어디가 어렵겠는가 언 지점을 알아내야 돼요. 미리서 다. 그러니까 이제 그 집주인하고 대화를 좀 해봐야 되죠. 집 구조가 어떻게 됐는지. 예를 들면은 제일 이제 놓치기 쉬운 게 옥상에 물탱크가 있는 구조였다고 할지, 또 이거를 또 따로 뺐다 할지, 예, 그 집이 뭔가 이렇게 어떤 그 건물 지을 때 모양대로가 아닌 경우가 많아요. 예.
그럴 때에도 또 그 구조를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어디를 어디를 녹이면 된다. 그 다음에 열선들을 많이 이제 그 예방하기 위해서, 동파를 예방하기 위해서 감죠. 근데 지금 시중에 판매되는 열선이 보통 이런 거예요. 그리고 뭐 30년 보증이라고 좀 그 업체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한 3년 지나고 나서 이거 이제 열선을 감아줬는데, 공장에다 감아줬는데 갔더니 또 얼었다는 거예요. 30년 보증이라고 되어 있는 그 열선이 이거 밤색이 있었는데요. 예. 근데 가서 해보니까는 안 되는 거예요. 예. 전기는 분명히 전기는 들어오는데, 예, 꽂혀져 있는데, 그리고 여기 뒤에 이제 끄트머리 있지 않습니까? 거기 절단해가지고 테스트하면은 전기는 정상적으로 다 흐르는데 이게 무슨 뭐 반도체 뭐 올리다 어쩌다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건데 이게 아주 수명이 짧아요. 예, 그것도 역시나 뭐 한 2년 됐는데 벌써 안 되더라고요. 3년 만에 가니까. 예, 그래서 이 방식은 안 된다. 이 방식은 임시로 잠깐 그 가설, 예, 이런 데만 써먹을 수 있는 거고, 그 언제든지 무언가 할 때는 그래도 건물 수명하고 거의 같이 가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러니까는, 예, 다른 방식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는 이제 제가 쓰는 방식은, 예, 이제 뭐 항구적으로 해달라 그러면은 전혀 다른 방식이죠. 그러니까 다른 데 쓰는 방식이 이제 히팅 케이블, 예, 이렇게 반도체 소자 이런 게 아니고 실선에 의해서, 예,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그게 이제 온도 통제하고 그 다음에 시간 통제하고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예, 해서 그런 식으로 설치가 돼야 돼요. 며칠 전에 그 관리사무소에서 세탁실이, 예, 역류한다고, 예, 전화가 와가지고 이제, 예, 갔는데요. 살펴봤어요. 왜 그런가? 예, 예를 들면 이제 층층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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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이렇게 뭐 거기는 뭐 18층 건물인가 기던데. 예, 그러면 여기서, 예, 중간층이 얼었어요. 거기서 보니까, 예, 9층이 얼었었는데, 그러면은 왜 이게 어느냐? 갔더니 이 바닥에 벌써 그 세대의 바닥에 얼음이 있어요. 그 정도로 모든 베란다들이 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영하로 내려가 있는 상태죠. 근데 이 입상관이 왜 어느냐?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댁에서는 이렇게 해서 입상관을 뚫었더라고요. 예, 그 다른 사람 불러서 나중에. 그래서 이제 소장님은 이게 왜 어는지 좀 봐달라는 거예요. 이제 그 소장님 저한테, 제가 이제 주로 관리사무소를 상대로 이제 빌딩이랄지 이렇게 관리사무소, 아파트 관리사무소장님들 이런 분들 상대로 제가 이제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일을 저한테 많이 줘요. 예. 그래서 거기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제가 이제 갔지요. 예, 좀 밝혀달라고 그래서 갔더니 어떤 식으로 됐냐면요.
여기에 옥상에 갔더니 여기 이제 저기 저 환기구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제 캡식으로 이렇게 씌워져 가지고 그렇게 크지 않게 한 30cm, 한 20cm, 예, 200mm 정도 이 폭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캡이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물이 이렇게 빠지게 빗물은 안 들어가고, 예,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벌써 이 근처가, 예, 이 높이가 아주 낮았었는데 이게 한 300mm 정도 높이뿐이 아니었는데 이 근처가 허옇게 이렇게 여기서 나온 김으로 이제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성에가 끼어 있고. 그러니까는 여기서 이렇게 대류가 발생한 거죠. 정말에서. 왜 대류가 발생하느냐? 이 세대 거 어느 집인가, 그러니까 유가를 통하지 않고, 예, 바로 이게 이제 저기 저 뚫려 저기 저 세탁 호스 배수 호스를 꽂았을 때 유가가 없는 상태에서 꽂았을 때 그때 이제 이렇게 대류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거를 막으려고 하면은 두 가지를 해야 되는 것이죠. 예. 이 층들을 전부 다 방송해 가지고 아니면 방문해 가지고 유가를 전부 다 통해서 배수, 세탁기 그 배수가 이루어지도록 하고, 예, 유가가 막아주지 않습니까? 대류를. 예. 그 냄새만 못 올라오게 하는 게 아니고 대류도 막아주는 것이죠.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위에를 이제 겨울에는 비닐로 이렇게 큰 걸 덮어가지고 졸라매야죠. 예, 통하지 못하도록. 예. 이거 이제 여름에는 이렇게 하면 이제 냄새 때문에 안 되겠죠. 예. 세탁 냄새는 그렇게 지독하지는 않겠지만은 어찌 됐든 간에 또 내려가면 체적이 늘어나기 때문에, 세탁소가 내려가면 체적이 늘어나기 때문에, 예, 이렇게 공기가 그만큼 빠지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게 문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겨울에 추울 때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되지 않느냐, 네, 이렇게 제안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이 대류 때문에 문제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용인 수지에 있는 카페 건물입니다. 예. 물이 안 나온다고 지금 와서 해빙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계량기까지는 물이 들어와요. 보니까 여기 열어서 확인했는데 계량기는요. 지은 지 오래된 건물들은 대개 옥상에 물탱크를 뒀었죠. 그래서 물탱크실에서 다시 또 아래로 분배되는 그런 구조였어요. 옥상까지, 옥탑까지 메타폴로 끌고 왔네요. 그래서 이거를 부속을 풀고 지금 해빙이 지금 끝났는데 이렇게 이제 얼어서 동파가 됐죠. 그래서 이거를 긴급 보수를 지금 하려고 했습니다. 오늘 1월 1일이어 가지고 어디서 부속을 살 수도 없으니까. 철판 방수 테이프라고 있어요. 근데 굉장히 접착성이 좋아요, 이게. 그래서 녹여서 열풍기로 열을 가하면서 녹여가면서 살짝 지금 춥기 때문에, 예, 누그러지게 해가지고 당겨서 지금 감아놓은 겁니다.